경기 기후보험으로 기후변화 걱정 끝. 경기도가 전 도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전국 최초로 시작한 경기 기후보험은 별도의 가입 없이 경기도에 사는 모든 도민이라면 누구나 자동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100% 보험료는 경기도가 전액 부담한답니다. 주요 보장 내용은 더위, 추위 걱정 마세요. 온열질환과 한랭질환 진단비 연 1회 10만 원 지급. 갑자기 찾아오는 감염병도 오케이. 감염병 진단비, 뎅기열, 말라리아 등 특정 감염병 진단 시 사고당 10만 원 지급. 해외 감염병도 국내 발생이 없어도 보장돼요. 기상특보 시 사고 위로금. 기상특보 관련 상해 사고 위로금. 기상특보 해당일 4주 이상 진단 시 30만 원 보장. 기후 취약계층을 위한 특별 보장. 시군 보건소의 방문 건강관리 사업 대상자 등 기후 취약계층에게는 더욱 든든한 추가 혜택이 있어요. 온열 한랭 질환 입원비 1일당 10만 원, 5일 한도. 의료기관 교통비 1인당 10회 한도. 기후재해 긴급 이송 지원 사구당 50만 원 한도. 기후재해 정신적 피해 트라우마 지원금 심리상담센터 이용 시 회당 10만 원 5회 한도. 보험금 청구 방법. 피해를 입으셨다면 하나손해보험 콜센터 02-175-5030으로 직접 청구해주세요. 서류 심사 후 3일 이내로 빠르게 지급됩니다. 다른 보험에 가입되어 있어도 중복 보장이 가능하니 안심하세요. 궁금한 점이 있다면 보험사 콜센터 02-175-5030, 경기도청 환경보건안전과 031-8008-4242. 경기도는 도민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함께 기후변화에 현명하게 대비해요.